잔디 생육 환경 개선 중에 지금 축구를 포함해서 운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기계가 훑고 전, 지나간 자리가 지금 동그랗게 지금 흙들이 패여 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지금 구멍을 뚫으면서 이 동그랗게 흙을 빼줘 가지고 잔디에다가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래서 이 기계는 생육을, 잔디 생육을 좋게 하기 위해서 흙에다가 지금 구멍을 뚫는 기계 같습니다.